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저희는 노는형님 둘입니다.
둘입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
자, 저희가 드디어 첫 번째 미션이었던 주말 농장을 하고 왔습니다.
네.
<laughs>
두 개인가 찍었지?
벌써 두 번이나 갔다 와서 영상을 올렸고, 제일 뿌듯한 건 항상 이제 하려고 마음만 먹었다가 말만 하다가 못했는데 했다는 거.
말만 하다가
그리고 저희가 심은 게, 우리 뭐 심었죠 그때?
우리 쌈채소들이랑 저거 파.
파 이렇게 심고 앞으로 막 이것저것 더 심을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하는데 사실 뭐 어렵다기보다는 제일 힘든 거는 물 주러 가야 되는 거.
둘이 맞춰서 시간 내야 되는 거.
근데 사실 뭐 혼자 가도 되지만 뭐 둘이 놀자고 <laughs> 하는 거라서 이제 같이 시간 맞춰서 가는데, 오전에 뭐 일찍 좀 출근 늦게 할 때 이럴 때, 아니면 이제 출근 맨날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어요. 저녁이라도 가서 물 줘야 돼요.
네.
그게 제일 힘들긴 하더라고. 그래서 그것만 잘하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주말 농장인 것 같고, 요즘 파 비싸다 그래서 저희 파테크 지금 시작했거든요. <laughs>
요거 올라갈 때쯤이면 그 영상도 올라가 있을 거 아니야.
이제 파가 어느 정도 좀 자라고 있을 것 같은데, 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거 주변에서 그래도 좀 재밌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다음에는 무슨 취미 하냐고? 저희도 몰라요. <laughs> 이거 알잖아요. 저희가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해가지고, 자, 요런 취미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룰렛으로 랜덤으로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걸리는 대로 저희 무조건 갑니다.
네.
무조건 해볼 거예요. 저희끼리 고르려 그러면 또 막 똑같아.
네.
자, <laughs> 또 랜덤으로 돌립니다.
또 랜덤으로 돌립니다.
이렇게 놓고 합시다.
번호 보지 말고 보자.
주변에 같이 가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자, 7번입니다. 7번! 7번 뭐냐? 목공! 나 목공 하기 싫다 그랬는데. 자, 목공. 뒤에 옆에다 꼽아볼까? 걸리면 바로 목공이야? 오우, 목공 안 걸렸어.
자, 목공 안 걸렸고.
목공 하면 되게 어려울 것 같아 이게.
자, 이번에는 20번입니다.
20번.
20번 향초공예.
향초. 야, 둘 다 되게 막 조용조용 해야 되는 거야. 오. <laughs> 자, 재밌을 것 같아. 12번.
12번 펜싱.
펜싱.
네가 그렇게 하고 싶어 했던 거.
<laughs> 자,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건데 <laughs> 은근히 떨린다니까 이걸 하면.
이게 우리 몇 주, 아니 아무튼 한 1, 2주 뒤에 <laughs> 뭘 해야 될지 또 고민하게 하니까. 몇 번이야?
그러니까 8번.
8번입니다.
8번 목공.
또 목공이야?
또 목공.
목공 안 걸려야 돼.
<laughs> 너무 세게 누르니까 내가 쫄려 옆에서.
땀나는 거 싫어.
자, 몇 번이야?
19번.
19번. 19번이 뭐야? 향초. 왜 계속 같은 것만 걸리냐?
19번은 그러니까
이거 안 걸리면 요거 빠진다 이제. 나 향초 진짜 힘들거든. 냄새 못 맡아갖고.
냄새야 뭐 정해주는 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 딱 정해진 그게 뭐 있을까? 1번 카트레이스.
1번 레이싱! 카트레이싱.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 옛날부터.
그러니까
이거는 하면은 같이 가자고 할 놈들이 되게 많아. 게스트가 아마 올 수도 있어요.
기록 대결도 재밌겠네.
그거 해보고 싶은데. 아, 그리고 우리 새로 들어온 취미가 있잖아. 그림.
아, 그림.
<laughs> 그림인데 이게 이제
이번에 새로 는 게 그림이에요.
뭘 그릴지는 나중에 걸리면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자, 10번입니다.
몇 번? 10번 자전거.
자전거. 야, 이거 허벅지 터지겠다. 아, 참.
어디까지 갔다 와야 돼? 자전거는?
자전거? 우리 전에 팔당댐은 20대에 갔으니까 좀 줄여.
아니야, 자전거 빌리는 데가 팔당 쪽일 수도 있어.
자전거 어디서 빌리냐? 그 당근에서 그냥 사야 되나? 싸게?
아니야, 팔당 쪽에 뭐 몇 시간 해가지고 빌리는 거 있었던 것 같아.
네.
18번입니다.
18번 패러글라이딩.
100km.
몸무게가 100kg가 안 되기 때문에 <laughs> 탈 수가 있어요. 아, 떨린다. 이제 슬슬 쫄린다. 11번 펜싱.
몇 개 들어갔지? 펜싱.
와, 이제부터는 쫄려.
이번에도 안 나오면은 너 이번에도 펜싱 못하는 거 아니야?
근데 펜싱을 어디 가서 하냐 진짜.
하, 12개 중에
자, 이제 걸리고 싶은 거. 너 뭐 하고 싶어? 여기서 걸렸으면 하는 거.
걸렸으면 하는 거라. 지금 마땅히는 없는데?
그냥 되게 어떻게 보면은 좀 쉽게 갈 수 있는 게 클레이 사격?
아,
클레이 사격을 옛날에 한번 해봤어요 우리가. 그래서 근데 재밌는 것 같아. 그냥 쉽게 딱 갔다가 오면 되는 거라서.
자, 2번입니다.
2번 카트 레이싱.
카트.
<clears throat> 자, 우와! <laughs> 깜짝아. 와.
아, 됐다. 카트다.
야, 레이싱 카트 좋습니다. 좋았어. 걸렸어. 레이싱 카트.
레이싱 카트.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어디서 해야 되는지, 뭘 준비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과정부터 또 해야겠네.
<laughs> 해가지고 재밌게 하고 올게요. 다음 아마 영상은 이제 레이싱 카트를 하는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거 열심히 해서 재밌게 또 찍어보고, 그거는 몸무게 <laughs> 제한이 없겠지?
네. 음. 없겠지.
<laughs> 너 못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돼서?
아니지. 대신 차가 안 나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자, 그러면 저희는 이제 레이싱 카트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무거워가지고. 네.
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바이.